당신 덕분에. 어느 동네 사십 대 부부가 담 하나를 놓고 나란히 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두 부부가 사는 것은 정반대였습니다. 한 부부는 하루가 멀다 하고 부부싸움을 하고, 다른 한 부부는 시부모의 두 아이까지 함께 살지만 언제나 웃음이 넘쳐났습니다. 늘 싸움을 하던 부부는 옆집을 찾아가 그 비결을 물었습니다. 이렇게 많은 식구가 사는데 어떻게 작은 싸움 한번 하지 않는 건가요? 그러자 옆집 남편이 미소를 머금고 대답했습니다. 아마도 우리 집에는 잘못한 사람들만 살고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놀란 부부가 다시 물었습니다. 잘못한 사람들만 산다니요? 그게 무슨 말인가요? 그러자 옆집 남편은 웃으며 다시 말했습니다. 가령 제가 방 한가운데 놓여있던 물그릇을 실수로 발로 차 엎었을 때 저는 내가 부주의해서 그랬으니 내가 잘못했다고 합니다. 그럼 제 아내는 빨리 치우지 못한 자신의 잘못이라고 말합니다. 그럼 또 저희 어머니는 그걸 옆에서 보지 못한 당신 잘못이라고 말합니다. 이렇게 모두 자신이 잘못한 사람이라고 말하니 싸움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? 좋은 건 내 탓, 나쁜 건 내 탓, 언쟁의 지름길입니다. 좋은 일이 있을 땐 덕분에, 좋지 않은 일이 있을 땐 괜히 저 때문이라는 말로 시작해 보세요. 작지만 따뜻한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.